이번 영상도 Detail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어, 오늘 영상은 타이트한 디펜스를 대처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 거고요. 타이트한 디펜스가 붙을 때 대부분의 공격자는 이렇게 등을 지면서 볼만 지키려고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등을 졌기 때문에 공격적인 자세 다음 동작으로 이어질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스텝으로 강하게 스탠스를 넓혀서 수비를 밀어내고 턱과 어깨는 붙이면서 디펜스의 상황을 확인하는 거예요. 우리 편의 공격 상황도 확인하고, 그리고 볼은 앞에 있으면 커팅되기 때문에 뒤쪽으로 이렇게 옮겨주는 거예요. 이게 가장 중요한 자세예요. 드리블도 마찬가지, 앞에다가 드리블 치면 디펜스 손에 커팅될 수 있기 때문에 드리블은 내 몸 뒤쪽에다가 치고 순간적으로 힙을 틀면서 이제 공격할 수 있는 자세를 만들어주는 게 키포인트예요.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거는 디펜스 팔에 볼이 커트되면 안 되기 때문에 정확하게 포켓 드리블로 드리블을 몸에 이렇게 붙여주는 게 가장 중요해요. 몸을 틀면서 몸쪽으로 당겨서, 그럼 디펜스 팔에 볼이 안 닿게 몸으로 볼을 숨겨주는 이 자세를 꼭 해야 되고, 캘린더 볼이 나오지 않게 손을 항상 옆으로 해줘야 돼요. 지금 설명하기 위해서 멈추다 보니까 이렇게 들리는데 정상적인 시합 상황에서는 옆으로 당겨서 이렇게 바로 들어갈 수 있는 이 자세를 항상 유의하시면 좋겠습니다. 드리블 방향으로, 진행 방향으로 돌파를 시도하다 보면 디펜스는 진행 방향 쪽을 이제 수비하려고 미리 예측을 한단 말이에요, 수비가. 그때 우리는 크로스오버, 똑같은 자세를 이용해서 크로스오버를 사용하시면 디펜스와 역모션을 걸어서 반대로 돌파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주의할 점은 앞에 동작과 지금 동작의 스텝이 달라지면 안 돼요. 똑같은 스텝을 디뎌놓고 크로스오버. 자, 디펜스는 타이트한 디펜스를 우리가 지금 대처하는 방법이기 때문에 손이 이렇게 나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크로스오버를 높게 하면 커트 될 수 있어요. 그래서 항상 낮고 강하게 손 밑으로 크로스오버 한다는 생각으로.
자, 이거는 마지막 기술인데 이제 제이슨 테이텀 선수가 굉장히 많이 사용하는 기술이에요. 똑같이 커버하고 드리블 치고 돌파하는 척 디펜스를 이쪽 유인시켜 놓고 픽업해서 이제 풀업으로 슈팅으로 이어지는 동작입니다. 그리고 앞선 동작에서는 두 발이 동시에 떨어지면서 크로스오버 아니면 떨어지면서 진행 방향으로 바로 돌파하는 스텝이었다면, 이번 동작은 뒷발부터 먼저 디디면서 밀어서 들어가는 hesitation이 꼭 사용해줘야 되고, 뒤에 있는 발을 당겨가서 이제 풀업, 풀업으로 슈팅으로 이어지는 동작입니다. 타이트한 디펜스가 붙는다고 피하거나 도망가거나 하면 우리는 이미 경기를 진 게 아니고 내 앞에 있는 수비한테 이미 져버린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볼을 지키면서 정확한 디테일만 살리면 충분히 돌파 및 슈팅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앞으로 여러분들의 즐거운 농구는 제가 책임지겠습니다.